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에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짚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모세와 바로가 이제 처음으로 조우하는 장면입니다. 모세는 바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명하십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자유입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해라. 보내라. 주님 안에 그러한 자유, 기쁨, 강함, 또 부드러움 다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자유합니다. 그 사랑의 말씀 안에서 강해집니다. 진정 강해집니다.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종처럼 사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자로 살고 서는 것입니다. 강한 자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믿는 예수님, 기독교입니다. 오늘 참으로 재밌는 것은 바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하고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게 하려고 갖은 애를 쓰는 모습을 봅니다. 왜요? 하나님 말씀 들으면 종처럼 살지 않으니까. 하나님 말씀 들으면 자유를 얻으니까. 하나님 말씀 들으면 믿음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발목을 잡으려 하는 것이죠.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그리고 그분의 사랑 안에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분을 예배하는 예배자라는 것이죠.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이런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바로는 계속 우리의 삶을 종으로 살게 합니다. 그리고 바쁨이라는 도구로, 고됨이라는 도구로 억누르려고 하는 것입니다. 종으로 살게 하는 거, 바쁘게 하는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못 듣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거짓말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합니다. 사실 바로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 백성인 걸 깨닫게 될까봐, 마음껏 누리는 삶을 살까봐, 최선을 다해 살아갈까봐, 부지런히 자유를 누릴까봐. 사랑하는 여러분, 주 안에서 자유하십시오. 강건하십시오. 부지런하십시오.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바로가 압제를 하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바빠졌고 벽돌 숫자는 줄어들었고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로 다스리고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이 너무나 과중한 노역으로 인해 바로를 직접 찾아가 호소합니다. 이거 당신들 죄 짓는 겁니다. 호소를 합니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집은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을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무엇입니까? 예, 감정을 건드는 겁니다. 감정을 상하게 만들어 놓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게 하려는 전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삶, 하나님을 믿는 삶, 말씀을 순종하게 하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화가 나게 만들고 짜증나게 만들고 속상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의 전략이었습니다. 이 그들이 이런 상황이 되어 모세와 아론을 보고 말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자신의 동족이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모세에게 와서 하소연을 하지요. 믿음이 약해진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이렇게 약해집니다. 사람이 나약한 사람이 됩니다. 마음 상한 사람, 속상한 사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승리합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자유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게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나누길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승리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하루하루를 시작하는 것 정말 큰 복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들었죠. 너희는 내 백성이다. 너는 내가 자유를 준 내 백성이다. 하늘의 백성이다. 나를 예배하는 풍성한 삶을 살아라. 이런 사랑의 말씀을 들어, 들음, 듣고 강건하여지고 살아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나눌 것은 당장 응답이 없는 것 같아도 낙심하지 마시고 계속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모세도 처음 바로를 찾아가 하나님 말씀을 전했을 때 상황으로 보면 나아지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치시기 전까지는 보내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상황이 어려워질 때, 오히려 순종의 걸음이 더 막히는 것 같을 때 인간적인 생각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모세의 기도는 참 정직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정직한 마음을 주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잘 보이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정직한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합니다. 정직하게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 쏟아놓아 보십시오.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로 여러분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부활절을 지나지 않았습니까? 부활이 무엇입니까? 승리입니다. 이미 이겼다는 것입니다. 사망도 이겼다.
반드시 이긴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이 확신이 있는 것이고 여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지금까지 상황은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인내하십시오. 기다리십시오. 반드시 열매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행하여 주십니다. 그 주님을 믿으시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나눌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세상은 하나님 말씀 못 듣게 하려고 방해하고 흔들려고 하고 속상하게 하려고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이 오늘 하루 순간순간 떠오르게 하시고 순간순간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게 하셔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기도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